다시 하는 필이야. 누워있어. 하나 더 한다.
뭐! 누구야 이거! 누구야 이거! 누구냐고!
뭐야, 어디가 우리님?
리플 한 번만 볼게요.
아.
믿으려고 하다가지고.
그 미세님.
네네네네.
네.
지금 전체적인 오더 흐름은 좋았어요. <clears throat> 이 집안까지 찔러 들어온 거. 근데 아쉽다면 음, 이 집에 대한 정보를 따진 않고 그냥 온 거였잖아요.
네. 저희 이렇게 하나씩 먹을게요.
지, 지금 확인.
지르자는 거죠?
네.
네. 이번에 오면 바로, 바로 갈게요.
네.
출발하시면 돼요.
네.
다 그, 그렇게 하셔도 되거든요. 근데 근데 그거랑 분리할 때 뭔가 우리가 차 상태가 안 좋거나 힘이 약할 때 능선을 막을 만한 힘이 약할 때 찔러 들어가는 걸 선택하면 좋아요, 미세님. 그러니까 찔러 들어가는 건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우리가 이 구 번 팀, 아, 십팔 번 팀 애들을 최대한 밀어내고 왔었었죠.
아, 네네.
네, 그러니까 이 땅의 주도권을 놓지 않는 게 저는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. 고지대를 끝, 끝까지 아웃서클 라인을 쓰면서 다 밀어내놓고 우리가 능선으로 한 칸 한 칸 밀어내 나가는 게 어, 강의를 할 때는 오더, 오더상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하다가 뭔가 실수가 나서 한 명이 잘리고 차가 막 한두 대 부족해.
네.
그러면 능선 라인을 막, 막, 막으면서 이 네 명, 네 명씩 오는 애들을 막기가 버거우니까 그때는 찔러서 들어가는 게 합리적이에요. 적어도 지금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끝라인, 이 우리가 고지대 주도권을 계속 잡고 있었죠.
네.
그러면 그 라인을 활용하려고 계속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뒤를 다 막고 나서 뒤 서클이 닫히죠.
네.
지금 이제 서클이 닫히면 이 아래에서도 위, 위로 올라와야 되고 이 아래 친구들이 뭐 일자로 찔러가도 되지만 보통은 위로 올라온단 말이죠. 우리가 지금 이런 라인을 쓰고 있을 때.
네.
그래서 그 전에 뭔가 그 십 번 팀이랑 교전을 할 생각을 보는 게 좋아요. 이 아래 집 애들이 그 저 일 번 팀 애들 때문에 뭐 제대로는 못 올라오니까 한 명 정도만 뭐 이 끝라인에서 이렇게 집 애들 올라오는지 보고 나머지 인원들이랑은 어차피 십 번 애들도 반대편에서 올라오는 애들을 막아야 돼요. 그걸, 그걸 막는 동안에 우리가 좀 이렇게 십 번 애들의 개입 보는 게 좋죠.
네.
그, 그러니까 십 번 애들 땅이 끝라인이고 우리 땅이 끝라인은 이 집인데 이 집 애들은 서클 한 번 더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크게 교전이 나지 않는 이상은 아, 오지 않아요.
네.
일 번 팀한테 양각당할 수도 있으니까.
네.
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이용해 활용해서 이 고지대에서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어, 지금 우리가 빌드업 치려는 저 능선 너머에 사람이 있는데 서클을 보니까 얘네가 딱 끝자락이야. 아, 그러면은 이 십 번 팀 애들이 강릉이나 뭔가 좀 에어포트에서 오는 애들과 교전할 수도 있겠구나. 그러면 그거를 노리는 그 노리, 아, 이 고지대 땅을 쓰면서 그걸 노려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교전이 일어나면 교전이 일어나겠죠, 실제로.
네.
이때 이지를 봐서 밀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그동안에 이 아래 친구들은 그 저 일반 팀을 막아야 되니까 라인을 쓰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.
네.
이해되시죠?
네.
이게 조금 이 그러니까 인게임 내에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. 근데 느낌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 근거를 내가, 내가 이 고지대를 쓰면서 앞에 십 번 팀을 언제 밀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를 찾으라는 소리예요. 아, 우리 뒤에 회전각 애들이 당장 빨리 우리 쪽으로 올라와야 되는 거면 십 번 팀을 미는 게 아니, 만약에 이 집이 아웃서클이고 이 집만 걸쳐요. 그러면 얘네는 뒤에 회전각이 없으니까 무조건 바로 올라오겠죠. 그러면 이때는 이, 이 집, 이 지-, 고지대 자리에서 이 집을 확실하게 쳐낸 다음에 십 번을 밀어야 되는 거고, 근데 지금은 이 일반 팀이 있기 때문에 아래 저지대 집에서 미리 출발하기가 어렵단 말이죠. 그럴 때는 십 번 팀이 교전할 때 미리 개입을 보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빠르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보면 된다는 거지. 아니면 이 땅을 그대로 쓰던지. 그래서 다음에는 고지대 자리를 최대한 써보면 좋겠고, 그 다음 이 자리에서 또 빌드업을 말씀드릴게요. 서클 바뀌었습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
어떻게 하면 차를 살리면서 좀 운행을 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네.
운영을.
다리로 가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능선을 올리겠습니다.
오케이, 사 번 자리. 이 자리에서는 차량을 살리기 위해서, 아, 제가 차량을 살리는 플레이를 해달라 했어요. 이 자리에서 차량을 살리려면 그 이 뒤에 이십일 번 팀을 확실하게 막아내고, 이런 우측 이, 이 서클이 닫히겠죠.
네.
한 이쯤 되면. 잠시만요.
네.
음. 지금부터는 이십일 번 팀이 다 주, 죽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지금 다 나와서 우리한테 정리를 당하고. 그러면 지, 이때부터는 우리가 우측 그, 그러는 동안에 이 우측 집도 벗겨져요.
네. 네.
한 시간이 일 분 정도 지나면 서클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때부터 우리가 앞에 송전탑이랑 송전탑이랑 우측 윗능을 같이 쓰면서 애들을 다 잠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네.
차량을 살리면서도. 그래서 이 비닐하우스의 주도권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, 아, 이 땅에서 우리가 뒤를 막은 다음에 앞에 빌드업볼 능선, 이 빌드업볼 능선에서 우리를 잠글 수 있나? 라고 봤을 때 이렇게, 이렇게 해야 잠그는 거잖아요. 라고 봤을 때 얘네는 무조건 뒷각이 나온단 말이야.
네.
그러면 이 단차를 못 쓴다는 소리겠죠.
네.
그러니까 그 거기까지 조금 사고가 닿으면서 맵을 보고 이 비닐하우스 맵을 보고, 아, 이 위 고지대 자리는 나중에 우리가 뒤에 서클만 닿게 되면 우리 거구나. 우리가 저 땅을 쓰면서 앞에 압박을 넣으면 차를 살리면서 땅을 넓게 주도권 있게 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. 이렇게 서클 들어가는 게 보통 대회에서 많이 활용하는 거긴 해요. 근데 어, 순방하려고 보통 대회에서 못하는 팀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느끼셨을 거예요. 만약에 이 오 번 팀이 오 번 팀이 아까 우리 비닐하우스랑 같은 입장이죠. 뒤를 다 막아냈어요. 이 친구들 굉장히 프리하죠.
네.
이때부터 그냥 연막 치고 와서 이 자리에서 그냥 점프폭만 던져도 우리 다 죽었어요. 운이 좋게 이 친구들이 조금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폭에 안 맞고 살 수 있었던 거지. 이 오 번 팀 애들이 견제 대응할 데가 없잖아. 그냥 연막 치면서 와서 이 땅에서 폭만 넣어도 다 죽잖아요. 반대각은 어차피 연막으로 가려지니까.
네.
사 번이랑?
이거 하나 더 까고
어.
어, 이거 세게 하러 갈, 아니.
이거 그냥
판단대로.
네.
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.
싸움 할게요.
근데 뒤에 아직 남아있어요. 일 번 팀.
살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 예.
제가 살릴게요. 제가 리바할게요.
뒤에 남아있습니다.
오케이, 폭 하나 더.
일 번 애들.
네.
어, 저희가 폭 못 쓰시게 해주죠. 내리세요, 삼 번님. 왼쪽, 어. 아이고야.
그래서 이렇게 미리 들어가서 버티려면 정말 하정처럼 좋은 땅, 뭐 이, 이, 이런 뭐 그 다리처럼 완벽하게 폭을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는 땅이 있거나, 아니면 뭐 이런 해우소 같은 구조물이 있거나, 그럴 때만 좀 위주로 쓰시면 좋아요.
네.
그래서 어, 우리가 치킨을 먹긴 했지만 충분히 정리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런 주도권을 가져가려면 어떻게 라인을 써야 될지를 한번 사고해 보시면 좋아요. 이거는 기존에 순방하던 느낌이에요. 근데 이 플레이가 어, 그, 이 플레이 성공을 하다 보면 습관이 돼서 그래요. 실패를 하더라도 집에서 뒷라인을 닫고 차량을 통해서 양쪽 라인각을 넓게 쓰면서 디엠알로 상대 바퀴를 다 깨고 우리 차 바퀴는 사는 그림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기절을 시키면 한쪽 돌파로 우리 포탑각 받고 밀어버리는 그림들을 만드는 오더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됩니다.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인지를 하려고 하다 보면 보일 수 있어요.
네.
열 번 중에 한 번만 성공해도 되니까 저랑 강의할 때는 최대한 이런 식의 오더를 하려고 노력하고, 그러다가 이제 실수를 해서 차 바퀴나 인원 손실이 났을 때 찔러서 들어가서 순방하는 느낌으로 하시죠. 컨디션이 좋을 때 최대한 외곽 운영 느낌으로 해봅시다.
네.
바봉님 궁금하신 거 있나요? 들으셨을 때?
맞습니다.
오케이.
어,
궁금한 건 많은데 아직 이해가 제대로 잘 안 돼서
근데
아, 그래요.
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미세님은 좀 그,
저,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
네.
그 자기장 굳이 밖으로 나가서 포탑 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나요?
그거는 사 페이지까지만.
사 phase까지만?
사 페이지까지만. 오 페이지는 뚝 한 발 맞거나 했을 때 구상피를 못 감아요. 근데 사 페이지는 구상피까지는 감을 수 있으니까 한 대만 맞는다는 가정하에 사 페이지까지는 저는 각을 벌려요.
네.
일부러 클리어, 만약에 차, 차량 네 대로 앞에 능선을 클리어해야 되는데 지형적으로 뭔가 상대한테 빨리는 지형이에요. 그럼 저는 아웃 서클을 더 크게 벌려서 혼자서 벌리고 나머지 세 명이서 인코스를 타랍니다. 방송에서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활용하는 건 괜찮습니다. 사 페이지까지는. 오 페이지부터는 그냥 희생할 걸 각오하고 해야 되죠.
네.
그래서 보통은 서클이 줄어들기 이전에 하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서클이 그, 그 꼬름한 땅이 있어요.
네.
아, 저거는 너무 위험한 바위다.
네.
그 바위가 서클로 다 치고 나서 우르르 가던지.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그 좋은 자리가 없어졌을 때 하거나 아니면 그 자리보다 바깥으로 나가서 하거나인데, 보통은 사 페이지 이후부터는 그 바위가 벗겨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바위를 쓰는 인원이 안쪽으로 당기는 타이밍 때 우리도 같이 차량으로 우르르 가서 오히려 그 차 타고 빠진 애를 잡아버리죠.
네.
걔가 날개니까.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
음. 네.
느낌만 알다가, 그러니까 이런 느낌에 대해서 인지를 하다가 나중에 제가 경쟁전에서 오더를 하면 아, 이런 그림이 있구나 이렇게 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, 슬슬. 그래도 연습은 스스로 직접 해보는 게 좋으니까. 이게, 이게 딱 저, 미세님이 한 게, 어, 정석적인 오더였어요. 근데 승률이 높고 좀 실력을 각자 일 인, 그러니까 그 뭐랄까, 각자 일 인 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플레이는 제 오더가 정석입니다.
음.
저 티어 만약에 막 백 딜, 이백 딜 네 명이서 한다면 미세님께 정석이에요.
뭔 말인지 알겠습니다. 네.
가보시죠.